동맹은 507레벨 아바투르. 굉장히 레벨이 높네요. 이렇게 되면은 첫 판이랑 둘째 판은 약간 좀 저를 이제 확실하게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프로토스 사령관들이 있었는데, 지금 판 같은 경우는 아바투르는 약간 동맹을 서포트 해주는 쪽이랑은 약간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아마 확실하게 이제 저 혼자만의 루트를 개척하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만의 최적화, 이제 저만의 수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은 없습니다. 반드시 라크샤를 신청했습니다. 놈의 승천의 가스를 타고 오면 분기가 되겠습니다. 병력을 제 기지에 배치하십시오. 아군의 사이온을 지원해서 놈의 승천을 끝내.
난 저 친구가 말하는 방송하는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오케이, 상대방 토스 확인. 아니, 저 사람이 생각하는 게 나을지 어떻게 알아. 다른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섣불리 답하면 안 돼요. 근데 일단은 대군주와 독성 둥지 움직임으로 보아 저 사람은 약간 좀 고수의 냄새가 납니다.
저의 지원군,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기지에 세워야
초반에 이거 건물 피해받는 거 절대 쫄지 마시고요. 절대, 절대는 아니지만 아무튼 웬만해선 안 깨져요. 초반에 이런 짜잘한 미사일들 가지고는 나중에 자기 최적화 다 끝내고 나서 그때 천천히 수리를 하던가 그렇게 해도 전혀 늦지 않기 때문에. 오! 포자촉수! 오케이, 상대는 약간 좀 고인물로 확인. 저 포자촉수 컨트롤은 저도 잘 못하는 건데, 전 뉴비여가지고 어그로를 바퀴로 끌거든요. 잘하는 사람들은 포자촉수로 끌더라고요. 약간 좀 무난무난한 거 나왔으면 좋겠다. 기사단 토스나 아니면은 그거 광전사 스카이. 얘네 둘이가 제일 만만해요. 아니면은 광전사 로공. 나와라 따거.
아문의 용사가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자, 여기서 일단은 좀 때려가지고 광전사랑 추적자 먼저 끌어내고, 오케이, 멸자까지. 자, 이렇게 유닛 따로, 그리고 포탑 따로, 이렇게.
나중에 유닛이랑 포탑이랑 한꺼번에 같이 잡으면은 너무 받는 피해가 크니까. 벌써 브루탈리스크, 나도 좀 도와줄랬는데 그냥 혼자서 완성시켜버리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아니 친구, 그냥 잡는 건가? 그러네. 잠깐만요. 건물, 잠깐 뭐지? 건물이 왜, 뭐지? 건물 체력이 왜 회복돼 있지? 아바투르 치유가 건물 체력도 올려주나요? 공학연구소를 좀 빨리 지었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지금. 자, 살짝 밀어놓다가, 자, 저거 다시 밀러가겠습니다. 무려 광자포가 4개나 지어져 있어요. 정말 역겹게 그지없군. 저걸 지금 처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와, 5개야. 나중에 혼종이랑 광자포 5개를 동시에 처리해야 되는 굉장히 끔찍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지금 미리, 자, 정리를 해놓고 나중에 첫 번째 혼종이 나왔을 때 혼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 건물도 힐해줘요? 와, 좋네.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사이오닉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I'm here. 아, 돌연변이는 일단 그래도 한 판만 하면은 좀 그러니까 한 두세 판 정도. 일단 지금이 막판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이 혼종들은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좋아, 됐어. 이제 가자. 그러면 상대방 뭐였죠? 아, 머리가 안 좋나봐. 상대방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 아니 이분 약간 기만이. 오케이, 확인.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and.
포탑 2개로 되나? 아직까지는 괜찮네.
Upgrade's done.
아이고! 와, 저기를. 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밀러 갔어야 되는데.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저거를 제가 신경을 못 쓰니까 아바투르가 딱 커버를 해버리네요. 그러면 제가 차라리 이쪽을 좀 미리 정리를 해놓도록 할게요. 그러고 보니 제가 아직도 공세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오! 기사, 아, 내가 원하는 대로 기사함 토스 나왔네?
끝까지 힘으로 맞서십시오.
You just upgraded your unit.
깜짝이야.
Maybe keep doing that.
오케이. 불곰 생체장 힐량 증가 업그레이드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아바투르 거대 괴수, 저 괴수들쯤이야 그냥 가볍게 힐해줄 수 있습니다. 재성. 가자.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 포탑 하나 더.
나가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어? 뭐야?
내가 얻는 건 뭐지?
뭐지? 내가 할 게 없는데? 걸어다니다 보니까 그냥 혼종이 없어지는데요, 막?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Your ally is being attacked.
지금 제가 보너스 목표를 하기에는 기사단 토스 상대하느라 지금 제가 허크를 찍어놔가지고 대공이 타이커스밖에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솔직히 가장 딱 보기에도 제가 하는 게 없지만서도 지금 보너스 목표까지 약간 아바투르한테 기대해야 될 것 같은 지금 그런 상태거든요? 아니면 타이커스 하나로 약간 좀. 잠깐만요.
지원군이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근데 대포알 빨리 와줘요.
적병력이 지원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탱킹이 필요해요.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일단 요거까지 잡고 타이커스로 지금 보너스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포알은 어차피 한번 부활하는 거 있어요. 퓨. 근데 그마저도 안 죽는다? 설마? 오케이. 진짜 컨트롤 싸움이다. 삐끗하면 안 된다. 타이커스 혼자서 되네. 방금 수류탄 뭐죠? 방금 약간 증발한 것 같은 모션이. 오케이.
일하기
와, 보너스 했다.
기회가 그 말이야.
뿌듯! 아까도 이렇게 할걸. 아이씨.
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이씨. 또 판단 미스가.
저 기지를 파괴해 이 얼토당토 않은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You can't build there.
설정 변경하고 Shift F 했는데 색상이, 아니, Shift F가 아니고요. Alt F. Alt F.
제거해 주십시오.
그거, 마우스 단축키, 마우스 버튼도 있는데, 지금 제가 오버레이에 가려가지고, 잠깐만요.
Nope, put that building somewhere else.
아! 잠깐만, 두 번째! 아, 아니다. 두 번째 보너스 원래 되지.
라크쉬르가 끝냈어. 너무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아마라크님께 도전할게요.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클리어했습니다. 원시생물 둥지도 원시생물한테 굳건한 의지 버프를 주네요. 아, 근데 데미지가 제대로 10씩 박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나 근데 방금 내가 뭘 했는지 잘 모르겠다. 전판에.